이번에는 숫자 띠빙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!
여기 선생님이 이 띠빙고 칸을 줄 거예요.
와!
여섯 칸씩 세 번 있죠?
네.
여기 한번 세 번 해가지고 게임의 승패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 칸은 일 점, 두 칸
뭐지?
삼 점,
일 칸 일 점,
세 칸
오 점,
오 점,
팔 점, 팔 점, 십육, 십오 점,
어, 오늘은 십삼 점.
우와. 이십일 점.
그렇죠.
와.
이 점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!
예, 바로 일이 나왔네요.
일. 어, 너무 좋은데?
자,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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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육, 육, 아, 오가 안 나올 수도 있어.
육,
오, 사, 오, 오, 아, 오, 삼.
삼,
이가 안 나올 수 있어.
삼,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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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이 나옴.
자, 칠.
아, 잠깐만, 팔이 나오는데?
두구 두구 뭐 나왔으면 좋겠어요?
오, 구!
이,
구!
구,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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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구!
오! 좋아요. 우리 점수 한번 세볼까요? 이랑 구 커졌으니까 두 칸, 삼, 오, 육, 칠, 네 칸이네요. 그럼 두 칸은 삼 점, 네 칸은 팔 점이니까 십일 점, 십일 점.
나 이십일 점, 너 몇 점이야? 오십 점? 우와, 나 십일 점이다.
자, 십일 점 친구가 이 등, 그 다음 십 점, 그 다음에 구 점 이렇게 나왔습니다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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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나도. 나도. 해봐. 이는 오, 일, 어? 오, 칠. 아.
칠, 자,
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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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, 아, 아.
오가 나왔습니다.
아, 사가 안 나올 수 있는데.
어? 자, 다음 숫자 뭐 나왔으면 좋겠어요?
사!
짜!
아니. 어.
구.
예.
자, 마지막 숫자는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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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나 그냥.
보여줄까?
네.
말까?
보여주세요.
자, 하나, 둘, 셋, 짠! 어. 오 점, 오 점에서 십 점.
십 점. 선생님 이거
우리도 일 점, 일 점, 오 점에서 팔 점. 이, 삼, 오, 칠, 구에서 십삼, 십사 점.
삼십이 점. 뭐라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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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두 개에서 삼십이 점.
자, 마지막 게임입니다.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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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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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셋!
오, 이, 이, 일, 일 나오니까 이는 한 칸 비어놔.
이, 둘, 셋,
구! 아, 구가 제일 마지막인데?
구.
맞다. 어? 잠깐만. 세 개 다 구인데? 저 오십 점이 넘어요. 아니야, 너 오십삼이야.
저 사십육이요, 사십육.
어, 그러니까 오십 점이 넘는다고.
자, 그 다음에
아니, 그러니까 오십삼 점.
사십육.
사십육, 사십육보다 높다. 사십육 점으로 일, 이, 삼 등이 나왔습니다. 자, 우리 세 친구한테 칭찬의 박수.
진짜!